미쓰에이의 수지가 지난 9일 저녁 명동에서 팬사인회를 열었습니다 진정한 대세녀답게 발디딜 틈 없이 많은 인파가 몰려 그녀의 인기를 입증했는데요 사인회에 앞서 포토월에 등장한 수지! 핫팬츠에 카키빛 재킷, 그리고 발랄한 운동화를 매치해 상큼하고 청순한 이미지를 더했습니다 이날은 수지가 생일을 하루 앞둔 날이기도 했는데요 깜짝 생일 파티와 함께 케이크가 등장하자 환한 미소를 지어 보이는 수지! 영락없는 19 소녀의 모습이었는데요 케이크에 촛불을 끄고 소원을 빌기까지!
이제 곧 나오게 될 미쓰에이 앨범 대박 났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모두 모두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어 진행된 팬사인회에서는 준비해온 생일 선물을 전하는 팬들의 모습이 눈에 띄기도 했는데요 팬들과 일일이 눈을 맞추고 다정히 사진을 찍는 등 팬들과의 즐거운 한때를 보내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는 15일 새 앨범을 발표하고 8개월 만에 컴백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영화 배우로서의 성공에 이어 다시 시작하는 가수 활동까지 수지의 큰 활약 기대하겠습니다.